자, 오실 분 오세요. 수련장 한번 가볼까요, 우리? 응. 수련장에서는 지금 선택을 할 수 있네요. 자, 그럼 수련장 한번 해봅시다. 수련장이 어떤지. 자, 방어모신께서 수련장 고구마 같아요. 아, 고구마 생각하니까 딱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, 아, 이번, 아산 미발동은 되는 건 알고 있어요. 몰라요. 누가 오시든지 간에 납치전입니다. 혹시라도 방송 보고 있으신 분들 중에서, 네, 그냥 오실 분들 있으면 오세요. 아까 나가셨던 분 아닌가? 자, 수련장입니다. 아, 아서 없어도 돼요. 수련장이에요, 수련장. 상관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그냥 온 겁니다. 아서 없어도 돼요. 어차피 스킬 발동 안 되는 겁니다. 자, 수련장이 고구마라고 했는데 얼마나 고구마인가 한번 볼게요. 이번에는 아테나 레무스 그리고 화이트 아그네스. 저는 아서 캐릭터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수련장이라서 행템은 지정돼 있어요. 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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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. 지정돼 있는 행템. 네, 반가워요. 뭐야, 월드맵인데 3권 돼요? 채권대장님도 반가워요. 쩝. 인내심 수련장 맞다. <laughs> 너무 안 터지는데요, 근데? 잠시만요. 저는 한 번은 터졌어요. <laughs> 아테나 한 번도 안 터졌어. 자, 이건 이제부터 피해 다녀야 돼요.
네, 다음부터 다시는 수련장 안 하는 걸로. 네. 그러면요, 저
이럴 수가. 이런 이런.
<laughs> 미안해요. 네. 미안해요. 나갈게요. 네. 나가면 안 될까요? 좀 그렇나? 나가면 좀, 그래도 좀 미안한데. 자, 튈게요. 네. 네, 시청자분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어요. 미안해요. 네, 시청자분도 지겨우시잖아요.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자, 미안해요. 자, 근데 그거 저기 하고 나면은 행템 주는 건 어떻게 주는 거죠? <laughs> 미안해요. 네, 사이다 보니 어쩔 수가 없어요. 네, 나가려고 나간 거 아닙니다. 자, 저게 끝나고 상자 보상에서 뜨면 저는 못 먹는 거네요. 그렇구나. 뭐 그냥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벤트 한 번만 얘기 드리고.